작가님들이 항상 인터뷰하실 때 앞에 계시잖아요. 좀 자극적인 멘트를 유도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.
어. 맞아, 맞아.
이 사람은 지윤 씨 되게 저렇게 얘기했는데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
누가 저렇게 했다는데, 맞아, 맞아. 응.
이러면은 제가 저렇게 얘기했다고?
어.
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지만 아, 뭐 <laughs> 저는 약간 이렇게 해야 되지 않나.
음. 어, 너무 귀여워. <laughs> 음.
약간 그런 얘기만 하지. 누가 그렇게 얘기했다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 그거 제일 많이 했지.
그러니까 처음에 등장시키고 나서 다 욕을 막 했다는 거예요.
내가 하고.
근데 그거를 당연히 나도 못했다고 생각하는데 나도
어.
음.
망한 거 아는데
아, 욕을 했다고?
어.
이렇게 제3자가 얘기하니까 더 약간 <gasps>
어.
그치. 뭔가 빡! 이런 느낌이.
충격이 막 와, 그때 장난 아니었거든요.
음.
그때 딱 원더걸스 컴백이랑 나는 같이 했어.
음.
그래가지고 엄청 조심했지. 뭐든, 아, 진짜요?
어.
아, 그렇구나. 대답을 뾰족하게 주지 않았어. 다 뭉구들여서.
어.
다 약간 그럴 수 있죠. 약간 이런 식으로. 그냥 난 다 흘렸어.
난 진짜 지금 와서 말하는 건데 난 사실 뭘 들어도 별로 상관이 없는 거예요. 아, 그래도 뭐 상대방을 느꼈을 때 어떤 생각이 들어요? 그래서 저밖에 생각 안 해서 아무 생각이 안 드는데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했단 말이야.
응, 응, 어,
근데 이제 제작진분께서 근데 좀 더 명확하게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다 이런
오.
응, 응,
아, 너무.
게 있었어.
응,
근데 제가 뭐 만약에 화가 나거나 진짜 명확한 감정이 뚜렷해지면 알아서 할게요 했는데 중간부터 이렇게 올라갔거든요.
응, 어, 어,
<laughs> 감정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알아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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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구나.
네, 그때는 근데 별로던데요?